배울 수 있도록 교과용 도서 편찬 정보에 오일팔 민주화 운동과 함께 주요 역사적 사건을 반영해 교과서에 기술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행이고 만시지탄입니다. 하지만 복귀해야 할 문제가 참 많습니다. 동시에 어제 윤석열 정부의 대통령실 그리고 교육부, 국민의힘에서는 반박 보도자료를 배포했습니다. 제 반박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아, 이, 아, 이천이십삼 년 어제 오늘의 이 일은 이천십일 년 판박이로 닮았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일 년 십일월 그 당시 이주호 교육과학부 기술부 장관이 주도로 이천구 년 개정교육과정 역사 교과서 편찬에서 지필 기준 오일팔 민주화운동 그리고 전두환 신군부 정권 등 독재와 민주화 관련 주요 내용들이 모두 삭제됐었습니다. 당시 학계와 정치권은 물론 이백여 곳의 단체 연석회의가 만들어지고 연이은 결의대 사천 명의 서명 그리고 청와대 항의서한 전달 등이 이루어졌습니다. 결국 정부는 연석회의 등을 통해 십이월 이십육일 지필 기준 명시를 발표했었습니다. 이를 생각한다면 다시 한번 이주호 장관의 책임 있는 사과와 교과서 반영을 넘어 교육과정 수시 개정 반영 등 재발방지 대책을 정확히 제시해야 합니다. 어제 발표된 반박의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겠지만 먼저 이 사항이 문정부 때 시안으로 마련되어 있었고 정책 연구진의 의사를 따랐으며 교육과정 대강화의 흐름을 어, 속에서 연장했다는 내용입니다. 이에 대한 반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이공이일 년 문정부 때 시안이 이미 마련되었다는 답변은 사실과 다릅니다.
의료보험과에서 안내드립니다. 국가의 모든 동물은 동물농장 동물법 제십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이 교육과정 내용에 포함되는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는 구체적인 내용이 만들어진 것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후의 일입니다.
국가의 모든 동물은 동물농장 동물법 제구조 사항에 따라 보호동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동물로 지정된 장소 외에는 자가장애를 포함한 관련 영상이 되어 있습니다.
이공이이 개정 사회과 교육과정은 윤석열, 윤석열 정부 시기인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이일 일 차 시안이 발표되었고 이때 발표된 성취 기준이 수정 보완을 거쳐, 어, 성취 기준 해설이나 적용 시 고려사항과 같은 세부 내용이 만들어졌습니다.
특히 의왕과의 대관의 화장실은 동물농장의 한 지정장 지역의 보호연구가 유입되어 물품과 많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한방문화 지역의 화장실에는 특히 다양한 화장실을 마련해야 합니다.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 교육과정에 포함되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도 이때
본인이 동물장애를 관리하거나 허락한 동물 운영을